음, 오늘 할 게임은 동거라는 인디 공포 게임인데요. 웹사이트 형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이고 오브젝트를 눌러서 진행되는 게임이에요. 시작할게요. 열면 안 돼. 악몽을 꿨어. 뭐 없네? 보고 싶지 않아. 화분. 선물했었어, 그녀에게. 아, 지금은 사이가 안 좋은가 봐. 시간이 멈춘 것 같아. 아, 깜짝이야. 누가 밖에서 잠근 듯하다. 혹시 숨기기에 좋아. 고장난 것 같아. 이런. 아, 쉣. 뭐야, 배드 엔딩? 뭐야, 배드 엔딩을 제외한 세 개의 엔딩이 있대. 그러면 내가 바로 배드 엔딩 본 거네? 음, 그럼 뭐가 있을까요? 잠겨있고. 안녕? 안녕은 뭐야? 어? 숨기기에 좋아. 혹시 시간이 멈춘 것 같다. 침대 밑을 살펴보았다. 아, 뒤를 돌고서 밑을 보면 볼 수 있구나. 뭐야? 뭐야? 어, 뭐야? 이게 뭐지? 아, 깜짝이야, 씨. 아니, 잠깐, 나 불, 아. 아, 불 실수로 껐어. 누구 보고 안녕이라고 하는 걸까? 이거 보고, 이거 다 보고, 고장난 것 같아. 침대 밑을 살펴보았다. 이거 챙기고, 이게 뭘까? 양말이야? 아, 불 왜 꺼져?
어? 아, 뭐지? 왜 불이 자동으로 꺼지지? 빨리 숨겨야 되나봐. 이거 한번 보고 하고 밑에 보고. 어, 뭐야? 이거 하고 잡은 다음에 뒤 돌아서. 아! 아, 젠장. 어, 뭐야? 달라, 달라. 문 밖에서 인기척이 느껴진다? 어, 숨겨지고 문부터 확인하자. 어, 이 밖에 누구야? 문 앞에 있는 거 다 아니까 빨리 대답해. 돌려줘. 뭐? 돌려줘. 렌카를 이. 렌카? 이거? 이 살인마 새끼? 너는 장롱문을 열었다. 역겨운 비린내가 난다. 이거 아! 뭐야? 살인마. 뭐야? 어? 엔드 육도 있네? 한번 계속 찾아보자. 아니, 뭔가 남자한테 비밀이 있나 본데? 그럼 액자를 한번 볼까? 은근 찾기가 힘드네. 네, 선물에게 보고 싶지 않아. 숨기기에 좋아. 왜 침대 밑에 안 보지? 문을 만진 다음에 그 다음에 밑에를 봐야 되나? 하고 어?
렌카, 내 여자친구 사진이다. 아, 여자친구 사진 맞네. 공원 그림이다. 썩은 내나. 암호가 걸린 다이어리가 있다. 그 밖에 도움될 건 없어 보인다. 열쇠가 필요해. 암호가 걸린 거는 내가 못 풀어? 문 밖에서 인기척이 느껴진다. 어, 이 밖에 누구야? 돌려줘. 뭐? 뭘 돌려달라는 걸까? 돌려줘, 렌카를. 아님마, 내가 여자친구를 죽인 건가? 난 그녀를 사랑하고 있어. 장롱을 열었다. 이거를 여기다가 숨기질 못하네? 아, 잠깐만. 귀신 나올 것 같은데? 아, 젠장. 아씨, 어려워. 혹시 침대 밑을 살펴보고 줍고 뒤돌아서 확인하고 뒤돌아서 문부터 확인. 한 입만 들이치고 벽에서 못 봤지 왜? 열었다. 아, 저 글씨였구나. 화분. 그래, 거기 있을 거야. 뿌얘가지고. 나는 이 화면이 작거든요. 그래서 못 봤어. 화분을 살펴보았다. 여기 있군. 어, 열쇠. 열쇠로 잠긴 서랍을 열었다. 어? 뭐야? 후하하. 왼손. 어?
사진 나온다. 이거 그거 아니야? 다이어리 비밀번호? 아! 씨, 깜짝이야! 뭐야. 일그러진 추억이래. 서랍 열고 왼손 챙기고. 공원 사진 뭐야? 이거 또 귀신 나오겠는데? <laughs> 이런 썩을. 사진을 무조건 보면 안 되는구나. 챙긴 다음에 이거 누르면 죽었거든요? 이것도 내가 <laughs> 다 누르면 죽을 것 같은데 시계가 그나마 조금 살 것 같은 가능성이 좀 있다. 왼손. 시계. 시간이 없다고? 쓸만한 게 없다고? 아까부터 조용한 건 포기하고 간 건가? 뭐야? 녀석인가? 어? 돌려줘. 나의 렌카를. 이런 미친 자식이. 어? 뭐야? 다자인가? 어? 쟨 뭐지? 어? 제삼의 인물이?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해보자. 이거 한번 해보자. 어? 너는 나의 전부야, 렌카. 아, 얘가 렌카네. 왜 내가 아닌 그 녀석인 거야? 제발 날 버리지 말아줘. 있어, 누워, 다. 뭐야? 괴롭고 고통스러운 건 나야. 지금도 그 자식 얼굴을 생각하면 화가 치밀어. 화를 내야 하는 쪽은 이쪽이라고. 어, 뭐야?
어? 확실히 도려냈었어. 어차피 나 같은 거 보지도 않겠지만. 어? 이거 뭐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아, 잠깐만. 이거 인형한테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아까 일육공 팔일구. 아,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했는데. 항상 너만을 바라보고 살아왔는데. 나 외에 다른 남자와 행복해지는 건 상상만 해도 치가 떨린다고. 이건 당연한 결과인 거야. 이제 곧 그 녀석이 올 거야. 사실 여기 오기 전에 한번 손봐줬거든. 물론 살려서 돌려보낼 생각은 없어. 이제 모든 게 끝나는 거야. 고통 주는 사람도 고통받는 사람도 더 이상은 없어. 편히 잠들어 렌카. 지옥 낭떠러지에서. 렌카는 죽었네. 뭐야? 여긴 대체 어디지? 음, 다이어리 엔딩이 있나 보다. 재생. 누군가 죽였네. 둘 중 하나에서. 아까 그 뛰어 들어온 놈이나 아니면은 주인공이. 문 일단 확인. <laughs> 문 확인. 밑에 보고. 은근 루트가 맞네? 하고 렌카 돌려달라고 징징. 문 열고 화분 하고 얻고. 이 전체 스토리가 궁금해. 빨리 깨고 싶다고.
돌려줘. 나의 렌카를. 이런 미친 자식이. 잠깐만. 뒤통수를 노려야겠어. 아, 불가항력. 아, 뭔지 알았다. 지금 이 화분 엔딩 이거 안 되면은 쥐 친다. 이걸로! 하, 하. 후회 말라고. 내가 자초한 거니까. 렌카는 나만의 렌카야. 애초에 돌려줄 것도 없어. 아참, 더러운 손은 돌려주지. 내가 가장 싫어하는 고깃덩어리다. 나가자. 이렇게 나가버리는 거냐고. 오늘은 유난히 하늘이 파랗구나. 뭐지? 뭐야? 어? 여유 부렸네? 레... 렌카... 어? 음... 누군가한테 죽긴 죽은 것 같아. 내가 좀 해석이 필요하게끔 나오나 보다. 이거 껐다 켜. 껐다 켜고 점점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껐다 켜. 그러면은 나오지? 뒤돌아서서 하고 말 걸어. 그리고 얘가 그러면은 환영이네. 이 렌카가 무조건 환영이고 무조건 환영이고 챙겨서 안으로 들어가. 나가고 망치. 뭐야? 기다려, 곧 갈 테니. 어? 렌카. 우리 언제까지나 함께인 거지? 아마도. 사랑해, 렌카. 지옥에서도 우린 함께 있을 거야. 영원히. 아, 그러면은 저 사람이 렌카를 살인한 게 맞네. 저 사람이 렌카를 살인을 한 거고, 문을 부시려고 하는 남자는 현재 남자친구인데 렌카가 죽어가지고 쟤한테 손을 찾으러 쳐들어오는 건가 보다. 음, 해석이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 나름 엔딩이 조금 괜찮네. 그래도. 탈출 호러 동거, 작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엔딩이 많아서 괜찮은 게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조금 어렵긴 하네요. 음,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재밌었습니다.